물건강 주치의 아세요?
물론이죠. 우리 가족 물건강 주치의 웰스tt Health.
웰스로 받다. 웰스로 검사를 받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몸속 여섯 가지 체성분을 검사해주는 웰스만의 헬스키트로 건강 상태를 바로바로 보여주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웰스로 받다. 웰스로 케어를 받다. 웰스 홈 어플리케이션에 기록된 체성분, 체수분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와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적정 하루 음용량, 음용 시간을 알려주고 케어해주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웰스로 받다. 웰스로 관리를 받다. 국내 최초 삼 점 오 인치 풀 컬러 터치 디스플레이와 정보 확인, 기기 설정, 자가진단으로 정수기를 똑똑하게 관리하고 누구나 손쉽게 건강한 물을 마실 수 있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웰스로 받다. 웰스로 직수를 받다. 물탱크는 물론 숨어있는 냉각탱크까지 모두 없애 정수부터 냉수까지 깨끗한 물을 직수로 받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웰스로 받다. 웰스로 깨끗함을 받다. 웰스만의 건강 필터로 중금속은 거르고 미네랄은 살려 더욱 깨끗하고 건강한 물이니까 안심할 수 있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만지고 보고 마시면 건강한 습관이 되는 웰스tt 헬스 정수기. 기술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은 건강을 만드는 우리 가족 물건강 주치의 웰스tt 헬스.